여러분, 오늘의 본문을 여러분이 많이 읽어보셨고 또 여러 번 설교되는 것을 들었을 것입니다. 대부분 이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초점이 어디에 있냐면 기도는 끈질겨야 한다, 또는 기도의 응답의 확신을 가져야 된다, 이렇게 깨닫고 가리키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그 떡 세 덩이가 무엇을 의미하느냐, 이것이 이 성경 본문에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친구가 밤에 찾아왔는데 그 친구를 기쁘게 할 수 없어서 옆집에 가서 밤 열두 시인데도 자정이 되었는데도 문을 두드려야만 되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는 것입니다. 저는 그것을 우리 인생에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결핍이다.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우리 삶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만 된다라고 나누고 싶습니다.